방금 보험 좀 든 거 같은데? 아쉬운데?
한 두 대?
형들 컨디션 괜찮아요?
우리 육식만 하고 왔어, 육식.
아,
음.
아,
밸런스 좀 맞추려고?
민감도가 좀 아쉬운데?
아, 마이크 꺼져 있었구나.
어, 나 뭔가 감도가 존나 불편해. 진짜로. 불 아니야. 그치, 그치.
아 맞다.
뭔가 좀 이상하지, 형, 지금.
일로 봤어야 되는데.
이게 내가 원래 이거 눌렀을 때 두 번째 걸로 하거든? 근데 이게 두 번째 걸로 해도 뭔가 좀 안 맞아.
중
어. 이거 너무 빨라, 이건 또. 나 이거 내 집 마우스랑 똑같은데? 뭐지? 뭔가 지금 이상한데.
아니, 키보드 너무 거슬리는데?
아니야, 일단 해볼게. 난
어?
억까, 이 정도 억까는 견뎌야지.
이거 뭐냐?
나 이거 W 찍어볼까? 1레벨?
아, 그거 하려고?
해볼까?
약간 근데 위험해.
근데 민세야 같이 가줘야 돼. 민세야 와드 있지?
인베하게요?
아니, 와드 있지, 민세야.
W로 하게.
나도 어딘데? 어디다 박아요? 어디다 박아요?
아, 기다려봐. 나랑 같이 둘이서 먹고 민세 나랑 같이 일로 가서 너가 여기다 와드 박으면 내가 W로 견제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형이 박으라고 할 때 박을게요.
와드 있는지 없는지 몰라.
출발하자, 출발하자. 슬슬 5초 남을 때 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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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부터, 너부터. 그리고 여기 블루에다가 와드 박아.
박으라고 할
그럼 내가 W 쓸게. 있으면. 가자, 가자.
지금?
어, 박아, 박아. 아,
선레네.
뭐야?
오케이.
아씨. W 찍었는데. 변수인데?
그러게. 아니야 아니야. 얘네 여기로 올 수가 없음. 아 이러면 CS 해야 됨. 미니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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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언.
안 맞았지?
아 이거 뺏겠다. 제발.
허비 먹고 탑 갈 수 있음.
쉣. 빼야 돼 빼야.
야, 우리가 이랩이야. 우리가 이랩 돼.
오케이 오케이. 제발. 나 오케이.
나이스.
나 교환 이득이다.
이거 또 있다.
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비에고 온다.
아, 근데 진짜 불편하다.
쟤네 풀 쓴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게 이렇게 되네. 이래 먼저 상대가 찍었는데.
더 세게 해도 돼. 나만 갈 수 있어.
뭔가 났지?
징크스 풀 안 쓴 거 안 썼죠?
아, 개불편해.
아니, 박스 다이브 해보자.
어, 쓰레쉬가 쓴 거 같은데 기분 탓.
다음 라인까지 싸워봐. 기다려. 나 그때까지 먹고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도현이 목소리 좀 키워야겠다.
그러니까
오.
잠깐만.
쓰레쉬 집 갔겠지 설마.
근데 쟤 그냥 집 간다.
그래?
응,
그럼 나 이거 위에 거 먹으면 돼 그냥.
응, 응.
아지르도 좀 패놨어.
응.
텔 썼다?
오케이.
오케이.
아, 죽었다, 이거.
근데 괜찮은데 너 있냐 이?
나 E 없어.
이 돌면 바로
그냥 가서 해봐.
발 나이스.
돌면 갈 오케이.
어, 그럼 5초, 아, 8초, 8초.
아,
플래시 쓸 생각도 해봐.
기다려봐.
이거 먹으러 올 때.
아직, 아직, 3초.
쏘리, 쏘리.
오케이.
에이, 먹으러 와, 먹으러 와. 기다려봐. 가자, 가자.
나
출발.
하지만 이득이다.
나이스.
이모찌맨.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집 찍어야겠다, 그냥.
너무 욕심냈다.
막탄만 치고 있을게.
밑에 빨리 먹어.
없어 없어.
아, 그래?
와드 받고 오케이. 리핑. 어? 이거 같이
이걸 텔을 안 먹어?
존나 비애고 있는 것 같은데. 존나
그리고 있다.
아 오케이.
비애고 있는 것
아
갈 수 있고.
같은데.
괜찮아. 같이 보고.
근데 괜찮아, 괜찮아. 텔, 나 텔.
우리 텔 나도 갈 수 있어.
괜찮은 것 같은데? 비에고부터.
나이스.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아직 스턴, 아직 스턴.
스턴 먹었어. 나이스!
어, 돼?
어 되나?
여기까지. 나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라인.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가 가가 가가.
아,
아, 씨, 나 감도가 너무 안 맞네.
이런 음흉한 새끼들.
오, 쉣.
현재까지 범인은, 어.
아니야, 아니야.
저는 집 가야 돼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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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CS 차이 보이잖아.
어. 아무 말도 안
난,
인가?
했어.
아니, 이거 딱, 이거 밀려오는 것까지 먹으면 지린다니까?
롤은, 롤은 상대적인 거라고, 결국엔.
아, 근데 대포 놓쳤네.
진짜 존나 많이 나긴 한다.
잠시만.
아니, 내가 이겼는데 내가 실수해가지고 죽었어.
공.
아니었잖아.
아니, 솔킬이었어, 솔킬.
<laughs>
아, 그래?
풀 뺐어?
어, 풀 뺐어.
어.
아지르 풀 안 썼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근데 감도 진짜 오지게 안 맞아. 존나 불편해.
위에 비에고 미드갱 조심해봐.
어, 어, 바꿔야겠다. 다음 판에 확실히 바꿔야 돼. 이거 너무 불편해.
비에고 여기.
오케이.
어.
아우, 쉣.
아,
아, 조졌는데? 저 죽은 듯?
이거, 이거 다이브 하자.
괜찮아 괜찮아. 어 다이브 갈게.
걸어야겠다.
너무 깊었나? 아쉽네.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한번 여기 보자.
여기서 사라졌음. 미드도 살짝 조심.
오케이, 오케이.
얘 노플이거든?
알았어.
어, 그쪽 다리 잡아봐.
내가 안 괜찮은데.
그러니까 정호 형이 문제돼, 지금. 내가 내려가 줄 수가 없어, 근데.
짠.
간다.
되냐, 되냐? 난 이제 뭐 안 되는데.
아지르 안 보여. 아지르 안 보인다 이제.
그냥 맞고 죽을게. 어쩔 수 없다.
아, 나 먼저 때려야 돼.
아지르 가고 있다. 아지르 가고 있다.
여기다, 여기다.
괜찮아, 괜찮아. 이거 라인 게이득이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까비. 여기까지 먹을게.
CS 차이 보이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비에고 사라짐.
맛있다.
오케이.
응, 그부도 잘 컸다.
됐다, 됐다. 잘 받아 먹읍시다.
아, 속이 왜 이렇게 더부룩하냐?
아,
잠깐만.
어어어.
음료수 살 것 같다는 불안감에?
아직 비에고 안 보이죠?
<laughs> 어지러운데?
비에고.
어.
오케이.
근데 어차피 이따가 실력 그래프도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알잖아. 중요한 거.
지금 조심. 지금 좀 위험. 비에고.
핑화였어요.
나가기가 좀 그렇네.
나 위치 들켰어. 레드 먹고 있는 거 들켰어.
오케이.
일단 잘하는데?
야, bottom은 어떻게 항상 불편하냐?
아,
그러게. 봐줄 수가 없어. 그리고
한번 쉬면서 해야겠다.
아, 이거 먹고 바로 전령 쪽으로 올라갈 거임.
이거 뭐야? 까비.
응. 미드 갱 갈 수도.
어디서?
나 그냥 전령으로 올라갈까요?
이거
아, 이거 밀고 비에고
비에고 여기?
카늘 안 보여, 형.
밀었어.
밀고, 밀고, 밀고. 근데, 아, 오케이.
카늘.
비에고 위치 보였고.
너 올라와 줄래, 민세야?
오케이, 오케이.
아, 카늘 왔다?
빼야 돼, 빼야 돼.
아, 피가 좀 애매한데. 그냥 밀고 나 이거 젤리 먹고 붙어줄게. 그게 낫겠다.
알았어, 알았어.
아지르 그리고 어차피 노플 노궁이라 쟤는 싸움 못해.
잘못 눌렀다.
약간 이게 레오나 단점인 게 포탑 이렇게 라인 밀려져 있을 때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바로 갈게. 야, 먹고 있다. 아, 와, 와, 와. 잡게.
기다려봐.
가는 중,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50, 50, 50, 50, 50.
이거 그냥 쳐요, 이거 그냥 쳐요.
가고 있어, 도현.
비에고 간다, 비에고 간다, 비에고 간다.
쓰레쉬 bottom.
젤리 어딨냐? 누가 먹었냐 이거?
비에고가 먹은 듯?
그거 카밀.
뭐야, 얘네 채굴도 안 해?
top이다, top이다.
뭐야, 이걸로 와?
기다려봐.
난 먹어야 돼.
어, 그냥 먹어, 먹어. 됐어, 됐어.
살았어, 살았어.
어, 그냥 top 안 좋으면 됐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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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쓰레쉬도 미야.
얘 노플?
응.
여기로 도는데? 돌았는데?
쓰레쉬 미야.
그냥 날먹으로 전령을 먹으려 그러네.
여기.
하늘 노플.
top에 까줄게.
오케이.
아이고. 오, 위험해. 아, 이거.
할만한데? 어, 나이스 정호 형.
어. 제발. 아, 나이스.
나이스.
다 열렸다.
이러면 top에서 이득 볼게. 잘 올려줬다.
여기. 아지르.
고통받는다.
다이브 해도 되거든? 이번 라인 이거 라인까지 해서 싸워보자.
이거 올라갔지 이제?
응, 어 올라오는.
네, 비에고 올라왔을 듯.
오케이. 나 밀고 뺄게.
나 top인 거 들켰어. 그냥 밀자 밀자.
가봐 가봐.
그냥 밀어도 되겠다, 힘으로.
얘 기동신이다.
아지르 텔은 있을 것 같아.
지금 까도 될죠? 될걸? 나 철거도 있어.
설마 다이브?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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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다이브 할 수도?
나 텔 10초.
어, 그래, 아니다, 아니다. 다이브 아니다.
근데 믿은 것 같아.
와우.
벨트가 미드밖에 없지 않을까?
아, 아파.
참지.
Bottom이다 bottom이다. 비에고 봤지?
어, 나 텔 있어.
아, 죽었다.
텔만 봐줘. 텔 봐줘.
1초.
아.
나 텔 5초.
아, 나 1초였는데.
뭐야, 셋이 좋아하네.
할만한데?
어, 나이스. 이러면 나쁘지 않죠. 오케이.
뭘 먹어?
아깝다, 아깝다. 내가,
다 먹었어 혼자? 아 진짜?
뭐 라인?
왜요? 하가 치밀어? <laughs>
<laughs> 어, 왜 그저껜가 어저께 그 비에고가 떠올라?
재진이 형이 또 한 top이긴 하지.
이 맞추면 킬.
인공.
아 뭐야, 나 라인 밀고 있었는데 그냥?
저도 가는 중, 가는 중.
그냥 피 빼놓게 그러면.
뭐야 이거?
어.
노플이야.
나이스.
뭐하는데?
응.
뭐야 얘? 아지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용까지?
어, 먹자.
텔 있어?
아, 안 되는데.
top에 bottom spell 좀.
좀만 살살해.
잠시만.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용 안 되겠다. 빼죠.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천천히 해봐. 나 텔 박을게.
알았어.
잠깐만, 그거 카멜 텔 있긴 한데, 내가 한번 괴롭혀줄게.
여기, 여기.
카멜.
어 괴롭혀, 너 괴롭혀줘야 돼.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뒤에 없어? 저기 에다가 박을 순 없어서.
오케이.
봐봐.
천천히 와봐, 천천히 와봐.
나 근데 루벤이야. 진짜 존나 세.
어 갈게, 갈게.
이거 그냥 민세가 누구 하나 막 물어도 돼.
뭐 물어, 물어, 물어봐.
오케이, 오케이.
나 안쪽으로 들어갈게.
물어보죠.
나 안쪽으로 들어갈게.
아 까비.
까비. 비에고 봄.
비에고?
빨리 먹고 빼야 돼.
비에고 봄.
카멜 슬슬 간다.
까비. 나이스! 이거 그냥 뭐 먹죠?
못 먹을게.
나이스.
됐어 됐어.
어, 여기까지 하자.
지금 경험, 나 6렙 좀 되고 싶어가지고.
나이스. 개꿀이지, 이러면. 난 대포도 먹었다.
아니, 텔 누가 쓴 거야? 아지르야?
응.
어 아지르.
꿀이다.
끊기냐?
킥 한 번.
프레임 존나 끊겨.
애초에 좀 좀 낫다.
그거 한번 붙어줄 수, 아, 못 붙으나? Bottom?
써줄까? 나 윗동선이긴 해.
싸우고 싶은데? 아, 그래요?
이거 올라가야 돼.
오케이, 그럼 싸우지 말고.
비에고 어딨냐? 레드 먹을 것 같은데.
그리고 레드 쪽으로 갈 듯?
아, 싸우고 싶은데.
저 기동신 좀, bottom.
윗바위게 살아있나 확인만 해봐.
확인. 살아있어.
오케이.
내가 먹을게 그냥.
뭐?
이거 와드 지우자.
Bottom, 미아.
비에고 이쪽.
여기 있다, 여기.
어. 집 갔다가 bottom 같이 가줄게.
도현이 이번 판 뭐야?
오케이. 지금까지 집중해.
집중했어?
원래 이게 나야 근데.
어, 그치.
<laughs> 어. 왜 그래?
근데 이거 비에고 있어서 가면 안 될 듯? 비에고 있을 수도 있어서. 비에고 또 찌를 수도 있어요, bottom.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도.
내가 봤을 때.
싸워도 돼 이번에는.
잠시만, 잠시만. 같이, 같이.
여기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일단 먼저 같이 들어가죠. 오케이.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있나 보다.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나이스.
너무 맛있는데? 나 궁 있어. 먼저 쏴줄게.
들어가지요.
아, 여기 비에고 있을까 봐.
오케이.
형 비에고 있어. 비에고 뒤에.
오, 쉣.
있어 거기?
오.
콜라 있을 것 같아.
빼야겠다, 빼야겠다.
top인데?
비에고 top, 비에고 top.
아니다, 아니다. 비에고 top이다. 이래.
잘못된 브리핑 지금.
아니 근데 이건 여기 있어야 맞지 비에고가.
쟤네 뭐하냐?
오, 잠깐만, 도니가 이걸?
오케이.
나이스.
이걸 이렇게? 근데 이건 솔직히 다 잘하고 있는데?
이건 역전 됐다. 하도연이다.
예?
전령 20초.
하도현이라는 건 칭찬이야, 욕이야, 뭐야?
아니, 아니지.
어?
오,
어, 이거는 잠깐 평가가 바뀔지도?
잠깐만. 이야, 든든하다 든든해.
아, 이건 평가가 바뀌었다.
역시 또 나를 위해서 또 이렇게 희생을 해주는구나.
어?
든든하다.
어허.
든든하다 아주.
이걸 또 돌발 행동을?
전령, 전령. 아, 잠깐만.
아,
죽었구나.
아니야.
근데 이걸?
신드라 죽어서 전령치기 좀 뭐하지 않나?
아니, 괜찮아. 써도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걸?
유민아, 니는 가만 보면 죽는 상황이 페이커랑 똑같아, 그냥.
아, 왜 이렇게 뭐
좀 뜬금없어?
어, 진짜 뜬금없이 약간 앞에서 나대다가 죽어, 맨날.
<laughs>
카밀 노플? 그 나랑 같이 돌아?
오케이.
쫄불하고 전면 먹을게.
어, 그냥 쳐도 되겠다? 어.
가는 중.
아, 존나 끊겨. 왜 이래 이거.
혼 좀 나자, 카메라.
어? 카밀 잡으러?
카밀 잡으러 가는 중.
Bottom 올라가.
우와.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가는 중. 큰 싸움이다 이거.
카밀.
애들 쓰레쉬도 온다 밑에서.
아, 나이스. 비에고.
위험한데?
아이고. 난 죽은 듯.
천천히 해봐, 도현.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맞출게.
땄어.
와, 이 새끼.
걔 노플이야.
아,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땄다, 땄다.
아, 씨발.
아, 어시가 없네.
아, 왜 이렇게 진짜 프레임 너무 끊기는데?
어, 너 스킬을 되게 다 맞춘다. 그치?
<laughs> 어, 물어본 사람 없는데 왜 왜 그렇게까지
<laughs> 어, 아예
갑자기 자화자찬을?
어필을 갑자기
자기 어필 시간.
여기까지 갈게.
어필을 해버리는.
어,
징크스 노플?
오케이.
어, 아니, 난 뭐 다 알잖아.
진짜.
다 보고 있잖아, 형들이.
아니, 도현이가 지금 평소와 좀 다르긴 해.
어? 아니, 똑같은데 무슨 소리야?
허허.
이거 가도 돼?
텔 있어?
여기 있다. 레오나 와봐.
여기 와드.
아니, 오더까지?
괜찮아. 가는 중. 나 궁은 없음, 근데.
가비.
아이고, 안 된다, 이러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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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여기까지 해도 돼. 공 빼가지고.
용 먹자, 용.
일단
그럼 그거 못 잡은 거 좀 아쉽긴 하다, 그치?
<laughs>
어?
아니, 이거 <laughs> 어이가 없네 이거.
아니, 아니, 그냥.
어.
어? 징크스?
아니야, 그냥 먹어.
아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돌발 행동.
그냥 먹어.
오케이, 오케이.
돌발 행동이라고?
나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약간 공격성이 근데 없다, 도현이가.
나이스. 어?
어.
아쉬워.
어, 그래.
공격성이 좀 거세됐어?
도현이가 되게 편하게 게임을 하고 있긴 해, 그치?
<laughs>
<laughs>
탑에서 그 골드 다 먹고 내가 만들어준
어.
네.
건데.
아, 그래?
아이, 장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크, 조크.
데스로 봤을 땐
근데 그것도 맞긴 해, 도현, 그치? <laughs>
KDA가 민세가 많이 낮긴 하다 근데.
아니, 민세를 왜, 민세는 왜?
<laughs>
민세는 여기 없긴 한데.
어, 갑자기 이걸 민세한테 정치를? 민세가 있다가
장난이고.
이상하긴 하네.
범인으로 널 지목해줄 수도 있어.
어. 민세랑 나랑 어? 만든 게 몇 갠데. 미드 이번에 밀자. 나 이 전령 있거든. 여기 같이 위에 쪽 시야 따주자.
오케이.
같이 가자. 아이고.
내가 카밀이랑 하는 게 편하긴 한데 서로. 그지?
맞아. 난 아지르랑 하는 게 편해.
여기 좀 위험하거든.
오케이. 일로 돌아서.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우리가 top으로 힘을 주자. 2차 같이 깨자 가서.
여기 비에고.
top 막을게. Top으로 다 붙어봐. 정우 형까지.
어, top으로 나도 붙을게 그러면.
4시 가서 깨자.
전령 있어서 top 깨고 미드 깨고 두 개 다 해도 되고 동시에.
아니 이거 전령 쓰지 말고 그냥 우리가 힘으로 하자.
됐어? 쪽 시야 다 먹어놓고. 민세야 여기 다시 붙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여기 먹어 먹어.
오.
여기 있는데?
다시 시야.
어,
밀어 밀어.
나이스.
다음 미드. 다음 미드.
뭐야 상황.
여기 다시 시야. 다시 시야.
어, 도현 뭐야 너 지금 왜 이렇게 빡세 얘가.
평소답지 않았네?
뭔 소리야 이게 원래 난데. 아니 아니.
까비.
Nice try.
아, 무빙 잘하네.
어, 이러면은 이제,
어? 아니 징크스가? 이걸?
녹이긴 했어. 녹이긴 했어.
아우, 아파.
이득이지?
어, 이득이 어.
어, 미드.
어어.
<laughs> 손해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아.
전령 풀어봐. 아, 아니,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카밀 날라온다.
카밀 온다, 카밀 온다.
카밀 날라온다.
카밀 이쪽으로 온다. 카밀.
그냥 힘으로 하자.
끌리면 안 돼. 끌리면 안 어.
아, 괜찮아.
어, 그냥 밀어 밀어 밀어.
가, 이런 거.
징크스.
보죠?
아, 징크스 안.
안 알아.
나이스.
네. 왜 이렇게 단단해?
아, 봤지, 도현아.
어, 나이스.
빠지죠, 이거 하고.
오, 근데 각 보는 게 좀 달랐어. 근데 도현이는 빼자고 한 거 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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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는 게 아니라 아니
어. 그냥 공격 없었어.
맞아 맞아.
아니 오공은 끌려도 되는데 나는 이제 그 진이랑 내가 끌리면 안 된다고 그 얘기를 한 거지.
아, 재밌다.
왜 또 그렇게 확대 해석을 하나.
어.
<laughs>
아.
왜 그래?
아니 이 팀은 뭐 피드백이 100분 토론이야 그냥.
아, 템을 기다려봐. 일단 투시계를 한번 가자.
님아 지금 님 이 팀 들어오고 싶다면서 그러면 선배님 될 사람들인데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 맞아?
<laughs> 좀 배워야 돼요 지금?
내가 bottom을 갈게.
잘 보여야 돼 지금 도현이한테.
주장이 누구야 주장?
하도현이지.
FA 이경우.
어, 나 지금 프리 그거라고. FA가 뭐냐? 프리 뭐냐?
프리 에이전트.
에이전트.
프리 에이전트. 내가 또 에이전트긴 하지 또.
어, <laughs> 에이전트 맞네.
어, 그러네. 요원이지 요원.
아다리가 딱딱 맞네.
아 근데 오늘 top하다가 멘탈 나갈 뻔함 그냥.
우리 바론 빠르긴 한데 바론이나 칠래?
카밀 여기.
정우 형 약간 top하면서 또 다른 자아를 꺼냈어.
어, 갑자기 흑화했어요 <laughs> 지금.
쟤 너무 건방진데?
그러게.
시야 먹자. 저자.
top 미는 것 좀 도와줘 레오나.
어.
위로 올라와봐.
오케이, 오케이. 아직 위치 멀어요. 아직 싸우면 안 돼.
어, 여기 와드 하나 박자.
와드 다 떨어져.
아, 없어? 아씨. 어우 씨, 잠깐만.
어?
어, 뭐야? 무슨 상황이야?
와드, 와드 박아봐. 와드, 와드.
와드가 없음.
아, 와드가 없어?
와드 아래쪽에, 아니야, 타지마, 타지마.
이거 타야겠다. 아, 탔는데?
어.
근데 끊겼다.
대반데?
나이스.
아, 차라리 낫다, 차라리 낫다.
기다려봐 도현.
1대1 이기지?
잠깐만.
어, 1대1.
신드라마서 죽으면? 야, 그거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거 바론이다.
아이고.
많이 빼놨어.
바로 못 갈 것 같은데? 두
아, 신드라 살았으면 됐어.
많이 빼놨어.
명이서 막으면?
살았으면 됐어.
아, 근데 나 궁이 빠졌다.
개피야, 이거.
아,
치긴 한다.
어, 나 갈게.
해보자, 형.
막아볼만 한데?
우리도 해보자.
아, 이거 나 궁 빠져가지고.
비에고 풀은 없어. 비에고 풀은 없어.
어, 피 잘 빼놨다.
기다려봐.
나이스, 나이스.
잘 뺐다. 형 이거 카밀 간다 카밀.
가자, 가자.
나 살려, 나 살려.
나이스 오공 잘 들어왔다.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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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접근 와해, 접근 와해.
나이스.
나이스.
탈출!
아니, 이걸 바론을 뺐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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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여기, 여기, 빨리. 빨리.
건이 잘한다. <laughs> 이러면은
아니 이렇게 끝나버린다고?
아, 근데 이걸 쏘레를 쳐?
이렇게 끝난다.
마지막에 좀 컸다, 그치?
아, 이걸 쏘레를 치네.
씨.